닉네임을 산소 아줌마 큰 일꾼, 저 김필례도 사랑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사 총선
나도 뛴다!
이천이십사 총선 나도 뛴다. 자, 오늘도 저희가 반가운 분을 모셨습니다. 내년 총선 도전을 준비하고 계신 김필례 전 국민의힘 고양을 당협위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고양시에는 굵직한 행보를 남기신 여성 정치인들이 많이 계셨는데 우리 옆에 계신 김필례 위원장님도 여성 정치인으로서 오랫동안 이렇게 고양에서 활동을 하셨고 현역으로 지금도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죠.
네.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고양 특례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 주민을 섬기는 자세로 생활정치와 고양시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뛰고 있는 정치인 김필례 인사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고양시을 당협위원장을 역임하고 현재는 국민의힘 중앙연수원 교수와 국민의힘의 중앙당 통일위원회 위원으로 활동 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대학에서는 자치행정학을 전공을 했고요. 석박사는 경영학을 전공을 했습니다. 이천육 년도에서부터 십이 년 동안 의원 활동하면서 지방자치 이십 년 만에 고양시 최초로 여성 의장을 역임을 했습니다. 고양시 의원 십이 년 하는 동안에 건설교통위원회를 비롯해서 기획행정위원회 그리고 환경경제위원회를 통해 각 분야에서 행정 경험을 갈고 닦았습니다. 고양시에서 터를 잡은 지 어느덧 사십오 년째가 됐습니다. 삼십 년 동안 시민들과 함께 고양시 발전을 위해서 자원봉사 활동을 하면서 고양시의 무궁무진한 발전을 위해 정부 여당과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 이야기를 잠깐 해주셨는데 몇 시간이나 하셨고 뭐 기억에 남는 이런 활동 있으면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네. 음. 사단법인 한국숲사랑 경기지역 총재를 맡고 이천십구 년도에서부터 사 년 동안 고양시의 도촌천 일대의 무궁화 식재를 한 천오백 주를 했습니다.
음.
하천 일대를 환경 정화활동도 했고요.
아.
올해 들어서는 독거 어르신들 짜장면 무료급식 거의 한 번 할 때마다 한 천 명 어르신들 엄청 좋아하십니다.
음. 음.
특히 자원봉사에서 제가 이제 생각나는 거는 저희 숲사랑에서 다문화 가족과 함께 고구마 심기 체험도 하는 게 제일 생각이 납니다.
음.
자원봉사 활동을 한번 제가 센터에서 한번 뛰어봤어요.
네.
근데 네네.
아, 그동안 얼마나 했는지.
근데 제가 보니까 이천삼백이 시간을 했더라고요.
네네. 지금까지 이천삼백 시간?
네.
와, 대단하십니다.
봉사나 정치는 다 부지런해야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자원봉사 활동과 함께 또 고양 을에서 특별히 하신 활동 있으면 소개 좀 해주세요.
제가 초선 때 저희 지역에서 저한테 별명을 해주셨어요. 정말로 김필례는 민원처리도 잘하고 부지런하다. 이래서 저한테 산소 아줌마라는 별명을 해주셨습니다. 재선 때, 삼선 때 닉네임을 산소 아줌마 큰 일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음. 음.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달에 고양시 을 당협위원장을 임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코로나로 인해서 활동을 전혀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음.
우리 고양 을에는 철도역이 여덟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출근 시간에 국민의힘 캠페인을 출근하신 분들한테 홍보를 하고 대형마트 앞에서 길거리 홍보 활동을 했고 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아파트 주변에 알트시장 하는 데서 입당원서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가 대선 전까지 일반 당원을 포함해서 한 이천 명을 받았습니다.
음. 아.
지난 지방선거에 고양을 지역에 시의원 다섯 분을 출마를 시켰는데 네 명이 당선이 됐습니다.
어.
비례대표 한 명을 당선시켜서 지금 현재 다섯 명 우리 시의원님들께서 열심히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제가 이천삼백 시간이란 자원봉사를 통해서 주민들 밀착형 정치인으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뛰었다고 봅니다. 고양시의 발전과 시민의 행복과 안전을 위한 지역에 필요한 정책들을 공략하기 위해 고양 미래연구소를 설립을 했고요.
아.
미래연구소를 운영하면서 많은 시민들한테 쓴소리도 듣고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고양시가 특례시 지정 전부터 제가 이렇게 고양 미래 포럼을 운영을 했습니다.
음. 고양 미래포럼.
특례시 비전도 그려보기도 했습니다.
음. 어떤 이유로 나는 내년에 출마한다. 그걸 좀 밝혀주세요.
고양시를 상징하는 단어 중 하나를 꼽으라면 잠재력 가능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고양시가 품은 무궁무진한 잠재력과 가능성을 끌어내기 위해서는 고양시를 누구보다도 잘 아는 집권 여당 정치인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이에 제가 부족하지만 고양시에서 오랜 산 경험으로 시민의 일꾼으로서 고양시의 발전을 이루겠다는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저 김필례는 출마를 결심을 했습니다.
음. 음. 그렇다면은 고양시 을에는 주요 이슈를 어떤 걸로 보고 계시나요?
고양시을 지역구를 비롯해 고양시 최대 교통은 지티엑스 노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지티엑스 노선이 개통이 되면 고양시는 장차 수도권 교통 허브로 부상될 예정입니다.
음.
고양시 을 지역을 첨단 도시 인프라를 구축하고 아이티, 비티, 에이아이 등 청정 첨단 기업들을 유치해 장기적으로 통일시대를 대비하는 수도권 중심 도시를 업그레이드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우리 행신동 주민들 숙원 사업이 있습니다. 행신중앙역 신설을 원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삼성의 신분당선 연결이 신속하게 필요하는데 지금 예타 문제로 예, 그래서 시민들과 함께 우리 행신동 숙원사업 그리고 신분당선 숙원사업 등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난항을 겪고 있죠. 서울 편입 논란 요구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세요?
네. 고양시 을 지역은 지금 현재 열네 개 동입니다.
네.
대덕동, 화전동, 삼성 일, 이동, 효자동, 창릉동까지 여섯 개 동이 서울 인근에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서울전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음. 음.
그래서 예전서부터 이 지역은 서울로 편입을 해달라를 했는데 이번에 그렇게 정부가 서울로 편입에 대해서 검토를 한다고 그래서 상당히 평가가 좋은데 일부에서는 또 왜 우리 특례시가 편입을 해야 되느냐 이런 의견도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지역 주민들한테 설문조사를 해서 주민들 의견에 따라서 앞장서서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치인으로서 나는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다, 자신 있게 이야기하실 수 있는 부분, 또는 나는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쉽다, 뭐 이런 부분 솔직하게 좀 이야기해 주세요.
고양시에서 가장 오래 산 토박이라고 할 수 있으면서 제가 삼선 의원과 의장 출신으로서 고양시의 현안 문제점, 해결 방안 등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양시의 성장과 환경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확실히 잡아서 고양시를 이십일 세기 통일의 시대의 수도권 중심도시로 만들 수 있는 비전과 전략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으로서 섬세함을 갖추고 어머니로서 시민들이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가려하는 것을 잘 찾아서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고양 을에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 것인지 전망을 좀 해주세요.
내년 총선은 상당히 중요한 총선입니다. 저희가 집권은 하고 있지만 국회의원이 다수가 아니다 보니까 대통령께서 상당히 일하시기가 어려운 여건에 있습니다.
그쵸. 음.
그래서 내년 총선은 저희 국민의힘이 당연히 과반수가 넘어야 되지 않습니까?
음.
사실 저한테도 문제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지방선거 시장을 출마하기 위해서 제가 위원장을 사표냈고 지금까지 당협위원장 없이 공석이에요.
맞아요. 음.
그거에 대한 책임으로 저는 하루도 안 빠지고 열심히 국민의힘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저를 비롯해서 국회의원 활동을 하시겠다고 나오신 후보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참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국민의힘의 후보가 많이 있어야 지역에 곳곳이 홍보가 되고 나름대로 다 전문가들 아니십니까?
음. 아. 네.
그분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내년 총선에는 꼭 기필코 저희 국민의힘에서 당선될 수 있도록 어느 분이 하더라도 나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 음. 나와서 정말 민주당을 꺾고 이길 수 있다면 저는 언제든지 힘을 합칠 수 있는 각오를 갖고 있습니다.
내년 총선은 어떤 의미를 가진 총선인지 다시 한번 좀 의견을 이야기해 주세요.
정치적인 심판이 아니고 경제선거라고 저는 봅니다.
음.
현재 우리나라는 저성장 국면에서 금융시장이 안정시켜야 되고 노동연금 개혁 등을 추진해야 경제의 활력이 돋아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내년 총선 선거를 준비하신 모든 후보자가 인지를 해야 할 사안이기도 하고요. 따라서 한국 경제를 저 김필례는 고양시 경제를 살릴 수 있는 대책을 유권자들에게 어떻게 어필을 할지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맞추어 고양시도 자족도시 이름을 올릴 때가 도래했다고 봅니다. 시민의 자산 가치를 높이기 위해 쉬지 않고 정부 여당과 교류할 수 있는 집권 여당 후보가 현재 고양시의 어느 때보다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고양 특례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양시 경제를 살리고자 오늘 또 바쁘게 뛰고 있는 김필례는 고양시에서 사십오 년째 거주하면서 십이 년 의정활동 경험을 통해 시민과 고양시에 필요한 정책을 개발하고 시민의 자산가치를 높이기 위해 쉬지 않고 정부 여당과 교류하고 있습니다. 저 김필례는 고양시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없으면 안 될 언론사가 있지요. 바로 고양신문입니다. 우리 고양신문 구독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 김필례도 사랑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고양시의 첫 시의회 의장님을 지내셨죠. 그리고 고양시 봉사의 아이콘, 내년 총선에 도전하고 계시는 김필례 전 당협위원장님과 만나봤습니다. 이천이십사 총선.
나도 뛴다!